로열핑의 이름으로.
응? 어? 어?
어? 준, 너 왜 그래?
형들, 여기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소리?
소리?
막힌 거 아니야?
응?
그게 아니라 뭔가 웃음소리 같은 게 들렸다니까요.
뭔 소리야? 하수구 속에 누가 있다는 거야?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렸군. 자, 슬슬 공주를 만나러 나가볼까? <laughs> 응?
지진인가?
무슨 일이야? 어?
얘들아, 괜찮아? 얘들아, 미안해! 저건 뭐야? 오랜만에 신선한 공기를 맡아보는군. 앙앙. 넌 대체 무슨 티니핑이야? 이 몸은 앙대핑. 난 여러 감정들을 뒤섞어서 싸움을 부추기지. 근데 넌 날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군. 앙앙. 무슨 소리야? 난 널 처음 보는데 기억할 리가 없잖아. <laughs> 잘 생각해봐. 사실 난 얼마 전에 네 친구의 몸속에서 빠져나왔거든. 뭐라고? 그럼 그때 그게... 맞아, 나의 씨앗 형태지. 빠져나온 후엔 하수도로 숨어들어 조용히 원래 모습을 되찾고 있었단 말씀. 앙앙. 그럼 그때 열매를 먹어보라던 목소리도 여기 온 뒤 티니하트윙을 노리게 했던 것도 전부 네 짓이었단 거야? 뭐? 딩동댕! 생각보다 널 조종하는 건 어렵진 않더라. 대체 왜 그런 짓을? <laughs> 오랫동안 잊혀진 존재로 왕국에서 살기엔 좀 지루했다고 할까? 오랫동안 잊혀진 티니핑이라면 혹시...
일단 성공이군. 먼저 가 있어. 곧 나도 찾아가지.
그땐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그건 너한테 하는 말이었구나. 너희 대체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 거지? 왜 날 그렇게 만들었던 거야? 아니, 너의 넘치는 호기심이 널 그렇게 만든 거야. 뭐 어찌됐든 우리의 목적은 달성될 거야. 너한테 고마워해야겠군. <laughs> 목적? 그게 대체 뭔데? 알려줄까? 너의 티니 하트윙을 뺏은 뒤 티니핑들을 내 부하로 만들고 이곳에서 나의 왕국을 건설할 거야. 더 이상 맘대로 만들어지고 또 맘대로 잊혀지는 존재가 되긴 싫거든. 우선 저길 나의 아지트로 만들겠어.
저게 뭐야?
대체 무슨 일이지? 저게 뭐야?
다들 어서 피해요!
위험해요, 사장님!
뭐야? 네가 왕가의 근위대라도 되는 거야?
또 이런 상황이라니. 정신 차려!
형!
로미! 우린 걱정 말고 어서 저 녀석을 캐치해!
네! 아하, 역시 왕국의 후손이었군. 생쥐 같은 녀석들 어딨어?
아이고.
그랬다니까요.
로미는 왜 갑자기 가버린 거지?
이게 뭐야?
아빠, 차 좀 세워주세요.
안 돼, 지금은 위험해.
아, 빨리요. 로미가 위험해요. 루카, 아빠를 부탁해.
어?
응? 로미야, 기다려.
이거 내놔, 내 거야! 내 거야! 당신 어제 어디 갔었어? 나한테 거짓말. 너 어제 지우개 훔쳐갔지?
자네 왜 길을 막고 서 있나? 아니, 누가 길을 막았다고 그래요, 이건?
그 생쥐 같은 녀석들도 저렇게 싸우고 있겠지. 다음은 너의 티니 하트윙을 빼앗을 차례군. 그렇게 되도록 놔두지 않을 거야. 하츄핑, 응! 사랑이 넘치는 하츄핑 타임. 하츄!
마음을 채우는 사랑의 프린세스 하트! 얘들아, 지금이야!
자, 희망의 물줄기!
아, 예. 용기의 플래시!
성공이야, 차차! 어? 날 너무 우습게 봤군!
안 돼, 얘들아!
잡혔습니다, 바로!
빠져나갈 수가 없어, 아자!
삐용핑, 깜빡핑, 소환! 얘들아, 앙대핑에게 환상을 보여주고 기억을 지워버려.
응, 알았어!
됐어!
여기가 어디야? 이건 뭐야? 이게 뭐지? 할 줄 알았지? 난 저런 일반 티니핑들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걸 아직 모르는군.
얘들아, 조금만 참아! 내가 구해줄... 프린세스! 너의 기타가 필요해, 라라핑.
알겠어.
즐겁고 신나는 라라핑 타임! 마음이 춤추는 즐거움의 프린세스 멜로디! 자! 어?
나쁜 아이는 벌 좀 받아야지.
쟤 왜 이렇게 마력이 강하지? 해핑, 이제 너밖에 없어! 행복이 가득한 해핑 타!
<laughs> 이렇게나 손쉬울 줄이야. 전투엔 영 소질이 없군.
안 돼! 티니 하트윙이.
자, 이제 모두 끝났다. 순순히 너의 운명을 받아들이시지.
미안해, 로미. 내가 바보같이 앙대핑을 여기로 불러들여서.
다 나 때문이야. 그런 말 할 때가 아니야, 해핑. 지금은 어떻게? 버텨봤자 아무 소용없어. 힘없는 너희가 뭘 할 수 있을까? 네 잘못이 아니야.
고마워, 로미. 난 로미 널 위해선 뭐든지 할 수 있어.
<laughs> 해핑도 참. 나도 널 위해서라면 뭐든 다 할 거야.
몬주 박사님이 얘기해 주셨어. 여기에 왕가의 힘이 깃들어 있다고. 그래서 로미가 위험해지면 이 힘으로 지켜야 한다고.
<laughs> 내가 마법 연습을 더해서 네가 그 힘을 쓸 일이 생기게 두진 않을 거야. <laughs> 응? 아쭈, 덤비려고? 넌 절대 공주를 지키지 못해. 공주를 나의 부하로 만든 뒤에 너도 곧 다시 악동핑으로 바꿔주지.
이모션 왕국의 로열핑의 이름으로.
안 돼, 해핑! 그러지 마! 그 힘을 쓰면 네 목숨이 위험해져!
안녕, 로미. 널 위해서라면. 아, 로열의 신성한 힘을!
안 돼, 해핑! 해핑! 개방하노라! 이게 뭐야?
로미.